아차산에 왔습니다. 아차산 생태공원 그리고 아차산성, 아차산 등산을 하려고 하는데요. 잘 갈 수 있겠죠? 아차산 생태공원입니다. 우와, 연꽃이 아직 있네요. 인어공주. 우와, 예쁘다. 이제 본격적으로 아차산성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차산도 길이 굉장히 많네요. 생태공원부터 아차산성 유적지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약간 경사가 있네요. 여기 안에 아차산성인데 어디로 들어가지? 까마귀가 울고 있네요. 아우 더워. 공사 중. 아차산성은 들어가지를 못하게 돼 있네요. 아직 관광지화가 안 됐나 봅니다. 이제는 다시 아차산 정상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옆에는 계단 길이지만 이곳은 좀 더 재밌을 것 같고 또 전망도 보일 것 같아서 이쪽 길로 가보겠습니다. 고구려정. 이것이 고구려정입니다. 와, 아차산 해맞이 공원. 와, 어린이대공원, 건국대, 저기 관악산, 한강, 한국종합무역센터, 잠실 종합경기장, 우면산, 청계산, 잠실대교, 테크노마트, 대모산, 롯데타워, 잠실철교, 고구려정. 와, 멋지네요. 여기 남한산, 저기 검단산, 예봉산, 여기 가까이는 암사동, 선사 주거지, 구리 암사대교, 저 멀리는 강동대교입니다. 두 갈래 길 중에 어려워 보이는 길로 저는 항상 갑니다. 가면 그렇지 않을 때보다 독특한 경험을 할 수 있기 때문이죠. 와, 여기가 또 장난 아니네요. 전망이. 우와, 저기가 용마산입니다. 용마산 자락, 서울대공원 보이네요. 아차산 삼보루입니다.
삼보루. 아차산이 지금 카메라에 담기는 것보다 실물로 와, 경치가 엄청 좋습니다. 아차산 4보루입니다. 멋진데요? 복원이 잘 된 것 같습니다, 여긴. 올라가 보면 우와, 우와, 와. 아차산에서 용마산 쪽인데 용마산 쪽으로는 가지 않고 망우산으로 가려고 합니다. 저기가 아차산 정상 저쪽이죠. 그리고 지금 한참 오르막길이 이어집니다. 뭐 이 정도는 각오했죠. 와, 완전 능선이네요 여기. 이런 길 제가 아주 좋아합니다. 와, 용마산 5보루에서 본 전망입니다. 와, 그대로 서울 시내가 내려다 보이네요, 한눈에. 이곳이 깔딱고개라고 합니다. 570계단이나 있다고 하는데 저는 반대로 가서 훨씬 수월하네요. 멋진 경치도 그대로 정면으로 보면서 내려갑니다. 저기도 서울이군요. 암사, 미사, 황동. 저기 망우산. 얼마 안 남았네. 지금 망우산으로 가고 있습니다. 망우리 공원. 묘역이 되게 많은데요. 유명한 분들 묘역도 한번 들릴 수 있으면 들리도록 하겠습니다. 망우산 보루, 이것도 고구려 유적입니다. 어우, 멋지네요. 이쪽으로도 다 보이고. 와, 좀 더 가보죠. 오보루 들어가지는 못합니다. 옆으로 비껴가면서 계속 나아가겠습니다. 위로는 올라갈 수 없네요. 망우산은 확실히 되게 묘지가 많습니다. 이곳을 전문 묘역으로 써서 그런지 곳곳에 묘지가 너무 많네요. 해는 져가는데 묘지는 많고 빨리 가야겠네요. 고양이가 있네요. 냐옹.
망우산 이제 독립운동가들의 잠든 묘역을 지나가겠습니다. 죽산 조봉암 선생 묘입니다. 독립운동가죠. 안타깝게 이승만 정권에 의해 사형당한 조봉암 선생의 묘입니다. 이곳은 만해 한용운 선생님 그리고 부인의 묘입니다. 독립운동가로 님이 침묵을 쓴 시인이자 스님이기도 하죠. 홍암 서병호 선생의 묘입니다. 독립운동가 호암 문일평 선생 그리고 위창 오세창 선생의 묘가 나란히 있습니다. 독립운동가입니다. 이제 해가 짧아져서 지려고 하네요. 이쪽으로 올라갈 수 있는 길이군요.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이곳이 소파 방정환 선생의 묘입니다. 네. 독립운동가하며 어린이를 사랑하여 어린이날을 만들어주신 분이죠. 이곳이 명원공주와 부마 김연근의 묘입니다. 명원공주는 순조의 딸 효명세자의 여동생이고 또 고종의 고모이기도 합니다. 네. 부리 한용운과 해관 오긍선의 묘입니다. 오긍선 선생도 교육자, 의사입니다. 저기 유상규 묘입니다. 그리고 안창호 선생 묘는 지금 옮겨졌기 때문에 묘터가 남아있습니다. 아사카와 다쿠미의 묘입니다. 일제시대 때 한국으로 온 그런 학자인데 한국의 민예를 수집해서 조선민족미술관을 설립하고 한국을 사랑해서 한국 옷과 한국 말을 썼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국인들에게는 그래도 고마운 일본인이죠. 아사카와 다쿠미. 지석영 선생의 묘입니다. 이거는 장남이고요. 여기 지석영 선생님 종두법을 개발한 의사이자 한글 학자입니다. 이 묘는 관리가 전혀 안 되고 있는데 파헤쳐져 있네요. 와, 근데 경치는 엄청 좋군요. 완전 어둡네요. 이제 다시 도로로 내려왔습니다. 아우, 지금 6시 조금 넘었는데 요즘 이렇게 해가 일찍 지나요? 아무도 없네요. 자, 빨리 가야겠군요. 아, 여기 계신 분이 이렇게 많네요. 와, 와, 석양 예쁘네. 와, 멋집니다. 아우, 지금 엉뚱하게 구리로 와버려가지고 집에 돌아가기가 매우 힘들어졌네요. 아유, 다시 돌아가서 서울로 가서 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와, 구리도 완전 도시네요. 구리 시내를 처음 와봤는데 덕분에 이런 곳도 오게 되었네요.